둘, 셋. 안녕하세요, 무비쿡라쥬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간 조금 바쁜 일들이 살짝 있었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컵라면을 들고 찾아와서 촬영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이 컵라면 같은 경우에는 태국에서 편의점에서 종류별로 사왔는데 이렇게 생긴 브랜드 5개, 양아들은
이렇게 생긴 브레드.
5개를 저희가 직접 먹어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해, 막 불이 그러니까
오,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네, 제가 드디어 취준생 신분에서 벗어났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자, 가장 먼저 너 먼저 하나 골라.
나는 매콤해 보이는 거.
양아들이 고른 컵라면. 일단 좀 약간 새우도 많고 빨갛고 약간 얼큰하고 맛있을 것 같이 생겼네. 저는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죠. 이 노란 색깔 약간 커리, 고기도 이렇게 많이 들어있죠.
약간 커리 맛 날 것 같아.
물론 안 들어있겠지.
뭐야?
저는 이렇게 액체 스프가 들어있고요. 분말 스프가 들어있는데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이쪽 따로, 이쪽 따로.
오, 신기해.
후레이크, 버크.
는 아예 이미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 브랜드는 약간 냄새가 다 강렬하다.
그래?
좋겠는데,
아니,
제 냄새에는 약간 쏨땀 냄새 나요, 쏨땀.
이 브랜드가 냄새 더 강력해.
진짜? 어? <laughs> 이거 무점장 냄새인데? 무점장 냄새 나는데? <laughs> 진짜 눈물. 한번 먹어볼게요.
어때? <laughs> 왜 그래?
똠양꿍 맛.
아, 똠양꿍 맛.
응.
일단 냄새는
와, 난 근데 코가 심하게 막힌 상태인데도 똠양꿍 냄새가 강렬하다.
괜찮다.
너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오!
맛있어?
이거 맛있다. 이거 되게 맛있다. 아, 왜?
아, 다 맛보자.
뭔가 적절한 맛이야. 튀김우동 같아.
응? 고기국수 맛. 맛있다.
그지?
응.
똠양꿍. 이제 어차피 저희 뭐라고 쓰여 있는지도 모르고 맛도 모르고 하니까 색깔로 얘기를 할게요. 이번에는 청록색? 청록색이고 양아들은 연두색.
이거 써있다. 쌀국수 clear soup. 맑은 쌀국수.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은 쏘쏘.
매워?
오뎅 국물이야.
어, 그래?
해산물 베이스야. 그리고 이거는 그냥 중간은 가는 맛.
중간은 가는 맛? 전 이거. 오, 나쁘지 않아. 응. 되게 깔끔해요. 근데 얘는 면이 이런 면이에요.
쌀국수면
쌀국수면.
어때?
면이 맛이 없어요.
면이 맛이 없어?
이걸로 라면면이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텐데.
아, 씨발! 장난해? 뭐야 이거?
종이 씹는 거 같지 않냐?
면이 너무 이상한데?
종이 씹는 거 같아. Squid with lime. 오징어와 라임을 맞추죠? 먹어볼게.
면 먹어봐. 면 먹고 국물 한 모금.
국물 먹었어.
아니야, 면이랑 같이 조화를 말해드려야 돼. 어때? 좀 더 먹어야 돼.
조화는 있다.
좀 크게 먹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알려주면 좋겠어. 근데 크게 먹었을 때 어떤 느낌일까요?
토한 느낌 보고 싶으세요? <laughs>
그래?
돼지고기.
그치. 근데 괜찮지 않아? 그지?
아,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이게 튀김우동인가?
생각이 안 나.
이게 튀김우동 맛 같지 않아? 개코딱지만큼 먹어놓고서는 무슨. 아, 새우가 어딨나 했더니 <laughs> 여기 있었네. <laughs> 아, 여기 있었네.
정직하네. 사람이 분홍색 먹자. 내가 봤을 때 분홍색은 진짜 이 세상 냄새가 아니었거든? 내가 위험하네. 이 브랜드에서 여러분, 녹색, 이게 뭐라고 해야 돼? 국방색, 핑크색 조심하십시오. 너무 맛있어서 큰일 납니다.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게 면이 핑크색이야. 아니, 그냥 핑크색 먹고 싶겠냐고. 갑니다.
오, 미쳤다. 저 이거 일단 냄새는 커리 냄새가 나고요. 커리에 레몬을 그냥 한 스쿱 그냥 때려 넣은
에이!
<laughs> 커리 똠양꿍 맛.
커리 똠양꿍.
어떤 건지 어디서 나는 맛인지 모르겠는데 이 재료들 중 어떤 것에서 그 똠양꿍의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지? 내가 봤을 때 이게 지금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이거야. 얘 있지?
찾아보자.
이거 초록색 나뭇잎.
맞아.
그래, 이 초록색 나뭇잎이
이거야, 이거예요.
어?
괜찮아. 입에 들어가면 괜찮아. 면이랑 같이 쫙 당겨봐.
새우깡 맛이 나는데? 냄새는 새우깡을 한 35년 정도 삭힌 것 같아요.
맛은 의외로 <laughs>
저의 베스트는 이거 Minced pork.
초록색.
요게 딱 한국인 입맛에 딱 맞으면서 국물도 맛있고 면도 라면면이라 맛있어요. 이게 저한테 베스트. 그리고 worst는 말 안 해도 이거 어떤 맛이 나면요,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가 무좀에 걸려
여기. 제 베스트는 노란 색깔. 한국식에 딱 맞고, 이거는 마늘이 들어가서 마늘 베이스라서 좀 친숙한 맛이고 국물도 되게 그래서 시원하고 적응하기 쉬운 맛이에요. Worst는 그냥 아까 그걸로 쓸게요.
이거.